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정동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러브 정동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의 부주의로 이찬원은 거의 큰 손해될 뻔했다. 사건에 대한 스태프의 충격적인 폭로. 정동원은 이찬원의 인생 망가뜨릴 뻔했다. 정동원은 죄책감에 눈물 터졌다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라켓보이즈 스태프가 정동원과 이찬원 사이에 있었던 사연을 공개했다. 구체적으로 정동원은 최근 자신의 개인 페이지에 라켓보이즈 비하인드 영상을 게재했다. 비하인드 영상 속에 정동원이 이찬원에게 전화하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하지만 정동원은 이 영상을 SNS에 올리기 전에 이찬원의 전화번호를 가리는 것을 깜빡했다. 다행히 정동원 매니저가 바로 발견해 삭제해버려서 큰일이 없었다. 그것을 들은 정동원은 몹시 슬퍼하며 스스로를 자책했다. 그의 부주의한 행동은 이찬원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을 수도 있었다. 이찬원 같은 유명 가수가 휴대폰 번호를 유출했을 때 무슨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지 상상할 수 없었다. 정동원은 눈물을 흘리며 이찬원에게 사과하기 위해 달려갔다. 이찬원은 그를 위로하며 다행히 아무 일도 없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신경을 쓰면 되죠. 기분이 풀어. 더 이상 그것에 대해 생각하지 마. 난 괜찮아 라고 했다. 하지만 정동원은 여전히 자신의 잘못에 대해 많이 자책했다. 그는 다음에는 더 주의를 기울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동원의 비주얼과 귀여움이 눈길을 끈다. 지난 26일 사랑의 콜센터 인스타그램에는 사랑의 콜센터 TOP6의 선물 매주 목요일 밤 10시 본방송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무대를 펼치고 있는 TOP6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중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맞는 귀여운 착장을 하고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그의 남다른 비주얼과 미소는 팬심을 저격했다. 한편 트로트 가수 정동원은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본격적인 활동을 예고했다. 또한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노래뿐만 아니라 악기 연주, 연기 등 각종 분야를 종횡무진하며 자신만의 영역을 넓혀가는 멀티테이너로 성장해 나가고 있는 정동원 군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라고 덧붙였다. 앞서 정동원은 곤지암, 기담, 무서운 이야기 시리즈 등을 연출한 정범식 감독의 옴니버스물 카카오 오리지널 소름 출연을 확정했으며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 출연도 긍정 검토 중이라고 밝힌 바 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